신난다! 여기 좀 봐봐. <laughs> 아, 저런, 저런. 아, 아, 힘들어. 날씨가, 와, 날씨가 진짜 너무 좋다. 예쁜 언니? 예쁜 언니? 우와. 오케이, 오케이.
재밌었으면 좋겠다.
그니까.
아, 보니까 코스프레 행사를 엄청 많이 하더라.
그 다 오는 거 아니야? 각자의 그 부스도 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아마추어들 코스프레 행사.
응. 원래 아마추어가 제일 무서운 법인 거 알지? <laughs>
혈관이 이렇게 커? 야외 발권 있대.
아! 헐.
아, 대기줄 있대, 대기줄.
헐.
와, 이거 어떻게 저 대기줄 봐. 아, 이거 안 돼요. 못 가. 어딘데?
저거 저거잖아.
진심이야?
저거 맞는 것 같아. 야, 이거 아니, 그냥.
잘했지?
야, 엘지에프보다 더한데? 보니까 이거 줄 맞는 것 같아.
아, 이거 안 돼요.
아니야, 금방 빠져. <laughs>
아니야, 이거 내가 이거 전에 이거 말고 무슨 행사인지 기억 안 나는데.
진심이야? 오빠, 우리 그때 어!
아, 너 나랑 온 거. 우리 이 관부터 갔는데 지금 그때 사십 분인가 걸렸잖아.
<laughs>
근데 지금 여기부터 갔다 오고 보니까 한 여기서 봐봐. 지금 한 번 더 돌아가지. 가...
티켓 받아야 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실물로 볼 줄이야.
오빠 들어오길 잘했잖아. <laughs>
이거를 실제로 보다니.
와, 진짜.
Hi
가게 있고 디저트, 찻집, 쿠키.
쿠키 맛있겠는데?
아, 오빠 먹을 게 많네.
그러게 먹을 게 많네.
많네, 많네.
어, 푸딩 판다, 푸딩. 저희 애플 시나몬 하나랑요.
다크 초코 라즈베리.
다크 초코 라즈베리 하나랑요.
어, 이거 먹어봐도 돼요?
두 개 더 말씀해 주셔야 돼요. 예, 드, 이거 이쪽으로 드셔.
어, 이거 먹어보고 싶어서 가봤는데.
아, 이거요? 예, 이쪽, 이쪽으로 할게요. 어머.
어.
아, 잠시만요. 제가 잘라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초코칩 하나랑 얼그레이 하나 주세요.
제가 초코칩 넣었어요?
음.
음, 맛있다.
사진 좀 찍어달라 그럴까?
오빠 찍, 내가 해줄게.
그러든가. 아니, 먹을래?
이거, 이거. 난 이거 너무 저거해.
음,
여기서 이쪽, 이쪽 끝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길게 돌자.
좋아. 음, 뭐 먹게?
양미야, 너도 먹을래? 같이 뭐? 너 먹고 싶은 거 여기 야끼소바도 있고.
난 스시 먹고 싶은데.
일단, 일단 한 바퀴 돌아보자.
어, 약사의 거짓말이다. 알아?
못 봤어. 못 봤어.
여기 있어.
알지, 알지.
어, 어! 약사해. 혼잣말.
응, 약사의 거짓말.
아는데 못 봤어.
아, 혼잣말이야.
거짓말이 아니라 혼잣말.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디저트 파네. 케밥은 저 반대쪽에.
아, 이게 더워. 아, 우동초밥이 저기 있다.
어, 나 케밥 먹을까?
나 저거 한번 구경할래.
저 베를린 소세지도 있다.
음, 와, 팔 피스에 만 원이야.
먹어.
아, 먹고 싶긴 한데 잠깐만. 여기서 먹어. 아, 배를. 스시 먹을래?
만 삼천 원. 모든 만 삼천 원. 대왕연어는 비, 아, 이건 대왕이니까 큰가 보다.
난 케밥이 좀 땡기네.
먹어.
나 이렇게 돌아가서 먹을래.
잠깐 한 바퀴 더, 나도 한 바퀴 돌아보자. 나 저거 야끼소바도 약간 끌려. <laughs> 어.
야끼소바 좀 맛있게 생겼.
근데 야끼소바는 면이 얇아야 맛있어.
약간 우동, 어, 저기네.
이거, 이게 혼모노다, 혼모노.
우와, 우와, 우와.
저기는 야끼 우동이었고.
응, 어, 그래.
아, 이거 봐. 줄 봐. 혼모노니까 줄이잖아.
아, 자꾸 혼모노, 혼모노.
아, 혼모노는 역시.
이게 뭐냐면 저기 사람들이 먹고 맛있어서 오는 거야.
줄 졸라 길어.
나 이거 먹을래.
어, 왜요? 이거 이따 해야겠다.
거기 혼모노.
재밌다.
먹, 먹으러 와서 재밌냐?
아, 그니까.
야끼소바 먹을
<laughs> 약간 여기서 배 채우고 할 것 같은데 햄버거 못 먹겠다.
야끼소바 먹을 사람.
나 배 안 고파서 한 젓갈만,
어?
야끼소바 먹을래?
어.
한 젓갈만 뺏어 먹어볼래.
<laughs> 나도 한 젓가락만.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laughs> 먹지 않을까?
꽤 비싸네.
치킨 아까 뭐야? 잠깐만. 믹스 케밥 하나야. 네. 입금해야 되는 거죠?
절로, 절로 가.
아, 오, 예.
의자가 뭐야? 길바닥도 여의치 않아.
아, 길바닥도 여의치 않대.
가방 있어. 진영아, 가방 있어, 저기.
여기 어때?
길바닥에서 먹는 기분이랄까?
야, 이, 이런 거 얼마만이냐?
나도. 아, 우와. 난 앉을래.
아이씨, 아씨, 귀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잔돈이 없어서 그런 거지.
오만 원짜리라.
아.
요거제요?
이거 둘 다 케이온이야?
어.
아.
자존심 상해. 아.
나한테 고마워하라고.
유유유. 오. 우와, 우와.
저, 저, 저 뭐지?
저기, 저기.
그 조조의 기묘한 모험.
맞아, 맞아.
조조, 조조의 기묘한 모험 대박이다.
우와. <laughs> 저, 저, 저. 짱이다, 퀄리티.
얘 뭐야? 퀸트. 와, 대박이다. 미친다. 퀄리티 장난 아닌데?
그니까.
디오르.
쇼. 나 뭐 할라 했지? 아, 그치. 예? 정말? 어. 르르르르르르르. 들어가.
아, 와우. 어떻게 여는 거야? 오빠 찍, 직진해?
진짜 개판이야.
아, 길을 잃었어.
너무 개판이라 웃음밖에 안 나와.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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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사람 너무 많아. 어, 씨, 으이씨. 뭔데, 오빠? <laughs> 아, 어디서? 오빠, 오빠! 일로 끝에 가- 저쪽으로 주차하자. 와, 자리 없네? 자리, 자리가 없어. <laughs> 아, 나 운전 중이었지. 나 이제 왔는데.
아,
난 봤네, 양미 씨하고 왔네. <laughs> 언제 봤어? 나 얘 지나가는 것만 봤는데.
아 그래?
어.
아, 다른 분하고 같이 지나가던.
퇴근하고. 그래도 약간 알차 좀 많이 빠지고 클래식이 다시 좀 많아졌다.
아니야, 오빠. 오늘만 그럴 거야.
그런가?
어, 나 며칠 전에 왔는데 다 알차야. 클래식 다른 데를 가, 이제. 그 상향선이나, 상향선이나 엔트러사이트 상향선.
어디로 가? 상행선? 하행선 말고 상행선?
<laughs> 서울역에 있는 카페.
오늘
오늘 왜?
오늘 좀 울산에서나 여기에서나 사람을 너무 많이 봐서 좀 힘들다.
아, 나
아, 나도. 나 지금 기가 좀 빨리고 있어. 빨렸어, 이미.
솔직히 좀 짜증나 지금.
아, 그래? 뭐, 어떡해. 여기서 뭐 기다려야지, 뭐.
앉아서 뭐, 뭐, 뭐 마시자. 보면 놀랄 거야.
어, 어, 태태 오빠다. <laughs> 어, 언니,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laughs> 어머. <laughs> 오빠, 많이 여성스러워지셨네. 머리가 길어.
우리 공주.
<laughs> 여기 바뀌었어.
그 한 일 년 정도는 동굴에 들어갔어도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이모 기억 못해. 기억 못해.
아니, 지금 모든 사람들한테 이러고 있어. 얼음이야 오늘 얼음.
왜 햄버거를 샌드위치라고 하는 거야? 원래 미국은 샌드위치라고.
아니야?
아니 진짜로 진짜로 써 있어 거기에.
그 신주쿠에 그 꼬치거리 있잖아. 그 안에 우동집 되게 맛있어.
어, 오모이 오모이데 그냥 콜라.
왜 물티슈는 색?
나, 나 썼어.
여기 있잖아. 아, 손 한번 닦고.
근데 그거 맛있다.
음.
아니 솔직히 이- 이거는 맛있을 수밖에 없지.
전체적으로 다 맵다.